미싱 유지 관리. 전원 스위치를 끕니다. 전원 스위치 0 위치. 면판 나사 캡을 제거합니다. 나사를 시계 반대 방향으로 돌립니다. 면판 나사를 제거합니다. 면판을 제거합니다. 미싱 기름을 몇 방울씩 주유 지점에 주유합니다. 액세서리 박스를 제거합니다. 앞 커버를 열고 북집을 꺼냅니다. 반달 커버 손잡이를 바깥으로 제낍니다. 반달 커버와 반달을 차례대로 제거합니다. 반달 커버, 반달, 가마집을 솔과 부드러운 천으로 깨끗하게 청소합니다. 청소 후에 반달과 반달 커버를 조립합니다. 앞 커버를 닫습니다. 심판 나사를 제거합니다. 심판을 제거합니다. 먼지와 실버프라기를 청소합니다. 솔로 톱니 사이사이를 청소합니다. 청소 후에 분해된 부품을 모두 조립합니다.